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브롤스타즈에 또 하러 왔고요. 솔직히 브롤스타즈 내가 이거 올리고 싶어. 트로피를 좀 많이 올리고 싶어요. 태계 형이랑 빅민 형 아마 엄청 올랐을 텐데. 한번 볼까? 일단은 뭐 친추는 저는 여러분들 아무나 보내시면 다 받아요. 근데 뭐야, 내가 꽉 찼나 본데? 어우, 이런. 아니, 이거 렉이었구나. 자, 보자. 빅민 형이랑 어딨지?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마도 엄청 높을 거야, 나보다는. 둘 다 나보다는 아마 엄청 높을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브롤스타즈 여러분들 할 거고요. 자, 일단 얘 쌍권총 애가 좋은 걸 알았고, 그리고 내가 이거 올려야 돼. 이거 최근에 생방송을 했었는데 한 2 올린 것 같은데? 트로피 한 2 올린 것 같더라고요. 일단 혼자서 한번 올려보도록 합시다. 일단 하이스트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고, 자, brawler 중에 제가 제일 높은 점수로 해볼까요? 페니가 제일 높거든요? 아니구나, 얘가 제일 높구나. 파이퍼로 할까? 파이퍼가 근데 되게 애가 맵을 타는 캐릭터야. 그러니까 너무 뭐라 해야지? 좁거나 넓지 않으면은 힘든 캐릭터고. 아, 파이퍼? 파이퍼 한번 해볼까, 그래도?
Sugar and spice.
파이퍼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일단은 하이스트. 요번에 또 뭐, 맵이 이거, 맵만 달라지는 거예요. 아마 이거 금고털이는 똑같을 거고.
Come get it.
좋아요. 뭐야, 이거. 오케이. 이 사람들 스킨이 있네. 얘, 파이브님? 저분, 우리 길드원인데? 야! 야, 얘 도와줘! 나 이거 나 혼자서 못해! 얘들아, 나 이거 못 잡아! 나 근접이 아니라 못 잡아. 오케이, 나이스. 자, 제가 멀리서 이렇게 쏘고요. 야, 여기 온다. 호두두두! 빠바바밤! 이렇게 잡아주고, 멀리서 지원을 해줍시다. 제발 잡아. 아니! 어떻게 지지 칼로? 얘들아, 아, 제발!
I'm done.
이거 내가 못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난 되게 지금 얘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Sugar and spice.
자, 일단은 이 캐릭터 자체가 스나이퍼기 때문에 멀리서 맞추는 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그 말은 멀리서 못 맞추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겠죠? 자, 오케이! 부셨다. 아, 좋아요. 무난히 올라가겠는데, 이거. 아, 근데 얘네가 잘했어. 이거 봐. 얘는 맵을 타. 파이퍼가 되게 근접 애들한테 너무 약해. 취약해. 그래서 궁이 저런 식으로 폭탄으로 도망가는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이제 최강 근접 로사나 이런 애들이 붙으면은 못 이겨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제일 높은 애 이거 했으니까, 그 뒤, 2등, 페니로다가, 페니로 합시다. 페니는 그나마, 페니도 힘들긴 한데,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자, 잼그랩 갑시다. 좋았어. 이거 이제 트로피를 올리는 걸 좀 주 목표로 해야 돼. 자, 여러분들 페니, 제가, 공약은 아니고 비콘의 페니 수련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페니를 많이 했는데요. 태빅이랑 많이 했었는데, 일단 페니는 기본적으로 멀리서 이렇게 쏘다가 대포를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 안 보이는 쪽에다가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맞추면은 쉽게 잡을 수 있고요. 자, 저는 죽어 상관없고요. 자, 일단 왼쪽 오른쪽 우리 팀원분들이 자기네들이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내가 먹으면은 별로 안 좋아요. 자, 일단 실망하지 말고, 아, 실망하지 말고가 아니라, 당황하지 말고, 당황해서 말이 이상하게 나왔네요. 자, 일단은 페니는 궁이 굉장히 짜증나요, 은근. 그렇기 때문에, 물론 궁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근접을 못 맞춥니다. 그러니까 근접해서 잘 못 맞춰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근접이 다가왔을 때는 견제를 해주는 게 좋죠. 근데 상대가 이렇게 잘하는 팀이 아니면 쉽게 이깁니다. 칼이 그나마 고전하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 샷건맨 있고요. 레슬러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고요. 옴닉이 문제야 하여간. 아, 잡았는데. 까비. 자, 뭐 이번 무난히 또 이겼네. 스타 플레이어 비콘. 이거는 제 포탑이 다 한 겁니다. 포탑이 딜을 다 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승리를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 트로피를 빨리 못 올리나 이건? 야, 오, 야, 좋았어. 트로피 많이 올리고 있어. 5레벨 팩 이거 뭐야?
자, 일단은 특가 뭐 이런 것들이 나왔네요. 골든 찬스, 골드발리 나왔네. 이거 스킨도 나도 사야 되겠는데, 무료로. 야, 딱 발리 그 포인트도 무료로 딱 나오네. 자, 메가 상자 한번 싸하고 싶은데 대형 상자에서도 나오나 캐릭터가? 30개 딱 있어가지고 30개만 딱 쓰고 싶은데, 30개 딱 살까? 한번 까보자. 제발. 응, 좋은 거 나올 리는 없어? 40원에 니타, 쉘리, 콜트, 그리고 이벤트 3장. 오케이. 역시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저런 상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laughs> 안 나와라 하면서 기대를 안 해야지 뜨더라고. 자, 점수가 높을수록 이제 잘하는 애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로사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까이 가긴 힘들고요. 우리 로사도 있는데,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자, 니타 죽었고요. 자, 이건 이렇게 하고, 자, 오른쪽에 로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자, 로사 있어요. 로사 오른쪽에. 자, 궁을 썼기 때문에 로사가 잘 안 죽을 겁니다. 멀리 간 거를 이제 또 따라가는 거는 또 자살행위이기 때문에, 자, 대충 견제하면서 합시다. 슥. 자, 니타는 완전 초보인가? 자, 저런 식으로 부수면은 반대쪽에 설치합니다. 자, 콜트 왜 저런지 모르겠네. 저 먹어야 돼. 먹어주고, 로사가 내 공을 자꾸 부수네. 근데 우리 로사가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견제를 하기가 힘든가 봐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자, 굳이 다가갈 필요 없어요. 쟤네가 11개 먹지 않는 이상, 저 상대 로사가 그나마 좀 하네. 하지만 이렇게까지 멀리 오면은 힘들죠. 저 두 명이 와야 되는데, 상대팀. 잘 가고. 끝났어요. 이거는 숨으면 됩니다. 숨으면 이겼습니다. 자, 상대 로사가 고군분투하는데 어차피 못 이겨요. <laughs> 혼자서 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좋아요. 아, 상대 로사 아쉽다. 상대 로사는 잘했는데, 되게 잘했는데 아깝네요. 오케이, 좋았어. 이건 그냥 레벨인가? 내 레벨인가?
좋아. 아주 좋구만. 자, 저 잡아줘야지. 그렇지, 잘한다. 대포, 내 대포가 게임 다 지배하고 있고요. <laughs> 아, 머포 좋아. 머포가 잘하고 있어. 대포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또 대포가 잡았고. 두 발 날려주고, 샷건맨 피었고. 자, 저거 부서질 거예요. 일로 날립시다. 다시 궁은 어차피 차있기 때문에. 야. 이게 없어지면 좀 힘들어요. 저는. 가고. 가시고요. 가세요. 이러면 이겼습니다. 오케이, 끝. 이것도 아마 스타 플레이어 나지 않을까? 역시. <laughs> 이거는 뭐 폭탄이 다 했지. 내 대포랑 내 캐릭이 다 했지. 예. 이게 아마 트로피 오르는 거는 비슷하거나 이러면은 빨리 오르지 않을까? 아, 좋아. 야, 페니로 이거 지금 연승하고 있는데? 오, 뭐야. 이거 그거 아닌가? 메가박스? 아니구나. 대형 상자구나. 자, 이 브론즈 2까지 왔나봐. 나 트로피 브론즈 2까지 왔다. 간다. 자, 65원 콜트의 팸의 볼. 오케이. 자, 이제 특별 이벤트 뭐 이제 800까지 가서 이제 다른 이벤트 뭐, 오케이. 초대 받았으니까 그냥 합니다. 거절하지 않습니다. 네, 아무나 받아요. 좋아요. 갑시다. 반갑소. 반갑습니다. 채팅하려는데 시작해버렸네. 자, 일단은 아마 저희 내 친구 창에 있는 분들이거나 저희 클럽이라 해야죠. 클럽에 있는 사람들 중일 거예요. 제 초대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뭐 반갑습니다. 뭐 버스 한번 가능한가? 일단 뭐 저도 좀 하기 때문에 상대 수준이 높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저 봐요. 아까는 내가 할 때는 막 돌진했잖아. 다른 사람들이. 이제 그러지 않아. 이제 보고 막 한다고. 자, 이러면 이제 힘들어지는데 많이 견제 당했기 때문에 제가 피가 없어요. 자, 많이 맞췄고 여기 칼이 있는 건 알고요. 자, 먹으러 가면 죽어요. 자, 좋았어요. 포탑을 설치해야 되는데 여기다 설치할게요. 그냥 보이는데. 문도 저거 짜증나는데. 자, 상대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내가 견제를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얘네 못 들어와요. 일단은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힘들어지기 때문에. 자요, 나 포탑 여기 설치하고.
저 페니를 맞춰야 돼, 저. 와, 문도, 문도. 오, 문도 겁나 세고. 자, 와, 견제 잘한다, 진짜. 근접들이 견제. 이거 내가 너무 못한 건가? 아니, 상대가 너무 잘해. 상대 수준에 안 맞다, 내가 너무. 이거는, 제가 너무 못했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상대가 다 500점대인데, 이 제일 높은 사람 걸로 되나봐요. 자, 봤을 때, 이거 내가 너무 수준에 안 맞아요. 500점대만 가도 이렇게 된다고? 어이씨, 나 너무 이제 아직 나는 우물 안에 개구리였을 뿐이었다. 죄송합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못함. 아, 랭커였어요? 랭커였음? 와, 뭐야, 세계 랭커를 만났어? 근데 이 사람이 그 정도 수준이란 거 아니에요. 세계 랭커 수준이란 거 아니야. 난 아직 그 정도는 안 돼. 일단은, 아, 세계 랭커라고 못 이기는 거예요. 오케이. 세계 랭커여서 못 이겼다. 일단은 뭐 저는 수준이 낮기 때문에, 저의 수준에 맞는 사람들과 <laughs> 해야겠습니다. 진짜 다르더라. 양옆에 딱 가고, 페니가 딱 중앙 먹어주면서, 그러니까 내 캐릭터죠. 이 페니가 중앙 먹어주면서 견제하더라고. 샷발이 좀 다르긴 하더라. 좋았어, 잡았고. 보통 페니는 저거 없으면 힘들어요. 벽 같은 거 없으면은 좀 힘들기 때문에. 저 사람은 스킨도 있는데 젠장 까비. 너무 가서 죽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이러고 이제 원래 근접들이 약간 앞에서 해줘야 되는 거구나. 내가 이런 거 먹고, 원거리들이 이런 거 먹고, 근접들이 해주는 게 좀 정석에 맞겠네요. 왜냐면 근접은 피통이 많으니까 싸우러 갈 거란 말이지. 싸우러 가서 이제 상대방 견제하거나 이러면은 굉장히 좋다. 자, 일단 저는 페니를 견제하고 있고요. 자, 포탑 설치해주고. 자, 다가와봤자 의미 없어요.
그거 부숴봤자 의미가 없고요. 사람을 죽여야죠. 여기서는 내가 그래도 좀 스타 플레이어로 계속 봤네. 여기서는 그래도 약한 사람들 중에서 내가 그래도 잘하는구만. 네, 나쁘지 않아 이거. 야, 좋아 좋아. 650까지 올랐는걸? 얘 한번 해보자. 이 showdown 솔로로다가, 자, 여기서는 로사가 좋긴 하거든요. 근접 캐릭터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완전 근접을 못하기 때문에 셸리로 합니다. 셸리가 여러분들 내가 진가를 알았어. 셸리가 좋더라. 아, 이거 스킨 살걸. 셸리 스킨 간지나는데. 자, 페니가 멀리서 있을 때는 유리합니다. 저는 샷건 캐릭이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견제만 한 거예요. 오지 말라고. 아, 불! 아, 진짜! 아, 이거 불이 좋은 것 같아, 여기서. 야, 그래도 트로피 얻었다. 예. 셸리가 트로피가 낮기 때문에 트로피 올랐다. 좋았어. 카운트 나가. 야, 얘들아, 도망가자. 얘들아! 좋아, 우리 팀이 죽을지도 모르니까. 응, 안 죽어. 야, 렉이 왜 이러냐? 어이, 여기만 렉이 이상하게. 하지만 그 렉을 딛고도 이기는 비콘. 아, 좋았어. 아, 페니가 진짜 굉장히 괜찮다. 캐릭터 자체가. 일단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이거 사놓을게요. 페니는 내가 계속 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666. 야, 딱 666 됐다. 666 찍었는데요. 한 이제 몇 점 오른 거지? 이거 한 20, 40점 올랐나? 20점 올랐나? <laughs> 겁나 올리기 힘들어. 올리기 힘들다는 거를 체감했습니다. 자, 뭐 다음에는 여러분들 다른 캐릭터도 한번 해볼 거고요. 이번에는 높은 캐릭터로다가 한번 해봤는데, 역시 이 파이퍼는 맵이랑 약간 좀 팀원을 좀 많이 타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진짜 팀원이랑 맵을 많이 타. 아무리, 만약에 내가 엄청 고수라 해도, 엄청 고수면 혼자서 다 잡겠다. <laughs> 또 그것만은 아니겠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브롤스타즈, 페니로, 여러분들 제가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죠? 이거 우승 많이 했으니까 뭐 그 정도면 뭐 잘하지 않았나. 제가 그래도 제 점수대에서는 좀 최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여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브롤스타즈 때 뵙도록 합시다. 안녕.